자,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적당한 값을 하나 대입하시면 돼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것 중에서 적당한 양수를 하나 대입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럼 이 뒤에 보면 루트 씌울 일이 있으니까 이왕 대입하는 거 뭘로 대입하시면 좋을까? 사분의 일이라고 대입을 하시면 좋겠죠. 사분의 일 자체가 뭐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 즉 제곱수가 되는 거니까 제곱수. 자, 그럼 이 a는 그냥 어떻게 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럼 사분의 일에다가 지금 어떻게? 루트 씌운 거랑 마찬가지니까 계산하게 되면 얘는 이분의 일이야. 루트를 씌우니까 오히려 어떻게 돼? 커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을 제곱하네. 사분의 일을 제곱하면 어떻게 돼? 사분의 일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는 십육분의 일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사분의 일의 역수란 뜻이잖아. a의 역수란 뜻이지. a의 역수. 그러면 사분의 일에 사분의 일, 어? 사분의 일에 일 이렇게 번분수 만들지 말고 역수 취한다고 역수. 사분의 일이 역수가 되니까 그냥 사가 된다. 사. 사. 자, 마찬가지 여기도 사분의 일에다 루트 씌우게 되면 어떻게 된가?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역수야. 그래서 이 값은 뭐가 된가? 이가 되시는 거고 가장 큰 값은 어떻게 된가? 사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사. 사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럼 잘 봐봐. 잘 보죠. 사라는 건 우리가 구했는데 원론적으로 푼다. 이 마음이 너무 불편해. 이거 대입해서 하는 거 말고 그냥 아주 그냥 간단하게 미지수 그 자체로 푸는 거를 알려주세요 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양수는 전부 다 무슨 양수가 되는 거냐면 일보다 큰 양수라는 거를 좀 유념하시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이라든가 삼이라든가 이런 애들은 어떻게 돼? 전부 절대값이 커지게 되면 점점점 커지는 친구들이야. 아, 물론 양수가 다 그런데 이거랑 누구랑 비교할 거냐면 역수예요. 역수. 역수. 원래 있는 A하고 원래 있는 A하고 역수하고 비교할 때 둘 중에 누가 더 커요? 그러면 어떻게 된가? 아, 원래 있는 게 더 크다는 거야. 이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이라든지 삼이라든지 이런 숫자들은 어떻게 된가? 역수보다 무조건 클 수밖에 없는 거야. 그게 어떤 양수라고? 일보다 더 큰 양수. 일보다 큰 양수가 뭔데? 가분수야. 가분수. 가분수가 된다. 가분수. 그럼 얘는 일보다 작은 양수잖아. 일보다 작은 양수. 이건 뭐가 된가? 진분수가 된가? 진분수. 진분수는 어떻게 돼? 제곱, 제, 제곱한 게 아니고, 제곱한 게 아니라, 어? 역수 취한 게 오히려 더, 역수가 더 커요. 더 커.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이분의 일 역수는 뭐가 된가? 이가 되는 거죠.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진분수, 삼분의 이 같은 것도 어, 제곱, 제곱하는 게 아니라 역수 취하게 되면 어때요? 역수가 오히려 더 커지게 된다. 커지게 된다. 그럼 첫 번째 뭐가 되냐면 얘가 지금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A하고 A분의 일하고 비교하게 되면 A가 더 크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봐봐요. 어, 어떤 수를 제곱하는 거야, 제곱하는 거. 즉 A하고 A의 제곱하고 비교하는 거야. 그럼 A의 제곱이 더 크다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 그 알고 계신 양수는 가분수야, 가분수. 일보다 큰 양수가 된다고. 그럼 얘에서 어, 삼 같은 경우 삼을 제곱하게 되면 어때? 구가 되는 거니까 원래 있는 게 크다는 거야. 크다. 근데 얘는 반대로 거꾸로야. A하고 A하고 지금 뭐하고 비교하냐면 A 제곱하고 A하고 A 제곱인데 만약에 이 A라고 하는 게 영과 일 사이의 양수라 그러면 제곱하게 되면 오히려 제곱한 값이 어때? 더 작아지게 돼요. 더 작아지게 돼. 이분의 일이라는 거를 제곱한다고. 그럼 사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더 작아지게 된다고. 이게, 이게 더 작아지게 된다고. 원래 있는 게 더 크다는 거죠. 원래 있는 게 더 크다. 원래 있는 게. 제곱해버리면. 그럼 잘 봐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십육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십육. 십육에다 루트를 씌우네? 십육에다 루트를 씌우면 어떻게 돼? 루트 십육이라고 하는 거는 사가 되는 거니까 루트를 씌우게 되면 더 작아지지. 더 작아진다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잖아. 그 작아진다고 알고 계시는 거는 일보다 큰 양수야. 그러면 영과 일 사이의 양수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영과 일 사이의 양수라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십육분의 일 이렇게 있어요. 그럼 십육분의 일에다가 루트를 씌우게 되면 사분의 일이라고 해서 오히려 루트 씌우게 된 게 더 커지게 돼. 루트 씌우게 된 게. 그러면 얘가 지금 A가 있고 루트 A가 이렇게 있단 말이지, 그지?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루트 씌운 게 오히려 더 큰 거야. 루트 씌운 게 오히려 더 크다. 자, 이걸 유념하셔서 문제를 푸신다는 거야. 항상 누구랑 비교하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식에 맞는 애들은 일보다 큰 양수가 된다고. 일보다 큰 양수. 거기에 전부 반대야. 전부 반대. 전부 반대. 그럼 A가 더 크니 루트 A가 더 크니 물어보면 어떻게 된다고? 루트 A가 더 크다고. 루트 A가 더 커. 그럼 얘는 일단 탈락이지. 얘, 얘보다 작으니까. 큰, 가장 큰 거 구하라 했잖아. 그 다음에 원래 있는 거랑 제곱하는 거야. 원래 있는 거 제곱하는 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 제곱하면. 제곱하면 더 작아지지. 작아져. A보다도 얘가 더 작아. 그러니까 탈락이야. A보다 작잖아. 어, 얘도 탈락인데 이거보다 더 작아. 더 작으면 탈락이지. 탈락이야, 탈락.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하고 또 다시 얘하고 비교하는 거네, 이게. 그럼 요거는 어떻게 돼? 원래 있는 거보다 커지지. 그럼 루트 씌운 거보다 커지냐? 그거는 좀 이따가 오 번에 있겠죠. 오 번에. 그럼 루트 A가 더 크냐? 루트 A. 루트 A가 더 크냐? 루트 A분의 일이 더 크냐? 이걸 이제 비교하시면 되겠죠. 일 차적으로. 그럼 얘는 이제 뭘 뜻하는 거냐면, 봐봐. 부등호의 방향이 예를 들면 이하고 삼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부등호의 방향이. 이게 삼이 더 크지, 그지? 근데 여기다 루트 씌운다고 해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가 않잖아. 루트 씌운다고 해서. 그 원래 거를 비교하는 거야, 원래 거. 원래 건 어떻게 돼? A하고 A분의 일이 되겠죠. A하고 A분의 일. A하고 A분의 일을 이렇게 루트 씌운다고 다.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냐 이런 얘기야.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냐. 예를 들어서 봐봐요. 이게 지금 원래 있는 게 루트를 씌우게 되면 어떻게 돼? 더 작아지지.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야. 여기하고 얘, 얘하고 이제 비교하는 건데 A하고 A분의 일하고 비교하게 되면 아까 지금 어떻게 됐어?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여러분 상식하고 반대라겠지, 그지? 오히려 역수가 더 커진다고. 이게 더 커진다고. 그럼 루트 씌웠다고 부등호 방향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는 거야. 안 바뀐다. 그럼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 그럼 누가 더 크다고? 얘가 더 크다는 거야. 얘가. 얘가 더 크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 여기까지. 그럼 얘가 더 크니까 어떻게 해? 이 번도 탈락이 되겠지, 그지? 그럼 사 번하고 뭐만 비교하면 돼? 루트 오, 사 번하고 오 번하고 비교하면 돼. 사 번하고 오. 그러면 얘는 그냥 역수고 얘는 루트 씌운 거야, 루트 씌운 거. 그러면 진분수의 역수라 그러면 얘는 지금 무슨 상태? 가분수 상태야, 가분수 상태. 그럼 이 상태가 무슨 상태야? 일보다 더 큰 상태야, 양수가. 얘도 마찬가지. 이 가분수 상태야. 여기다 이렇게 루트 씌우게 되면 돼. 루트 씌운 게 오히려 더 작아지게 된다는 거죠, 그치? 그래서 원래 게 더 크게 된다. 이렇게 푸실 수가 있는데, 권장드리는데 여러분 단계에서는 그냥 적당한 거 하나 대입해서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답이 사 번이에요.